전쟁 상황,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상황 자체가 이 시장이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근데 좀 분명해야 돼요. 사실은요. 내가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이 망한 게 아닙니다. 전체 crypto 시장이 지금 현재 좋지가 않은 거고요. 그리고 전체 자산 시장이 좋지가 않은 겁니다. 얘가 빠지니 위험 자산이 crypto가 빠지고 그 더 위험 자산이 비트코인보다 더 위험 자산이 그 중에 알트코인이 더 빠지는 겁니다. 반등할 때 왜 반등 안 하냐? 지금 매수할 근거가 없지 않습니까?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인기 있는 쪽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거죠. 대체적으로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고 난 뒤에는 반등은 왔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의 이런 상황, 뭐 오늘 내일 중으로 뭔가 확실하게 될 것 같은데 그것이 해결되고 난다면 또 시장에 좀 반등이 오겠죠. 하지만 우리가 시장 또 길게 봐야 됩니다. 길게 봐야 됩니다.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하나 의견 좀 가지고 와보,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얘기했던 거죠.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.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폭등한 일 없을 것이라고 후오비의 공동 창업자가 얘기를 했습니다. 그 근거는 무엇이냐? Halving. 그러니까 이 halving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반감기, 반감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반감 사이클이에요. 시장이 사 년 주기 사이클이었잖아요. 그, 그동안 우리가 이 비트코인이 오른다는 근거, 작년에 오른다는 근거가 무엇이었겠습니까? 바로 사 년 주기 사이클로 오른다는 근거를 세웠잖아요. 그러면 뭐 또 계속 오릅니까? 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 뭐 사 년 주기 사이클 이제 뭐 깨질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겠지만 아무튼 기본적으로 long-term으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. 지금 이 어땠냐면 대부분 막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내가 막 가지고 있는 거 떨어지니까 무조건 돈을 막 밀어 넣어가지고 내 정신 건강을 챙겨야 되겠다 뭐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. 제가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와 이런 영상 매체는 역의 관계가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? 투자는 이쪽에 있고요. 이런 영상 매체 유튜브 제 거 같은 경우는 뭐 다 포함입니다. 뭐 예외는 아닐 수 없죠. 오른쪽에 있습니다. 유튜브는 다수가 봐야 됩니다. 조회수 때문에요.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기 때문에 다수가 봐야 되는 것이고요. 다수의 입맛에 맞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말도 안 되는 종교방송 요즘 많죠. 다 이쪽입니다. 근데 투자는요. 소수, 남들이 알지 못하는 것에 먼저 진입해서 남들이 알 때 매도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 투자이죠. 그래서 반대 관계에 있습니다. 그래서 남들이 다 알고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은, 그리고 남들이 듣기 막 싫어하고 불편한 것은 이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남들이 듣기 좋고 다 모두가 듣기 좋아하는 것은 이쪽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투자와 반대 방향이 있다. 그러니까 이것을 어느 정도 좀 인지를 하시고 보신다면 스트레스가 덜하겠죠. 그리고 제 영상 자체가 에버그린 이천십구 년부터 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느끼셨겠지만은 정말 긍정적이었습니다. 그때는 긍정적일 수밖에 없죠. 시장이 이랬으니까. 그리고 올랐었습니다. 근데 지금 작년 말부터 저의 이런 댓글 쓰십니다. 맨날 너 뭐 조심해야 되고 보수적인다 이런 뭐 스탠스를 취한다면 언제 투자할래? 이렇게 얘기하십니다. 투자도 때가 있습니다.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그때가 좀 뭔가 많이 지났잖아요. 시장 과열도 겪었잖아요. 근데 뭐 계속 뭐 우리가 뭐 으쌰으쌰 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 준비를 해야 될 땐 준비를 하는 거죠. 지금은 또 길게 봐가면서 준비를 전 하겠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개인적 의견도 과-, 어, 좀 공유를 드렸었고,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무언가를 현금을 넣지 않으면 안 된다는 듯이 막 희망회로를 막 자꾸 돌릴 수밖에 없잖아요. 대부분 그걸 또 찾으시고, 그러면 또 돈이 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또 홀려버리니까 돈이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, 그럼 정작 기회가 있을 때 기회를 잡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또 벌어지기도 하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나와의 욕심 싸움에서는 결국은 책임질 수, 줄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고요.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. 백날 첫날 옆에서 얘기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. 지금 이런 와중에 뭐 러시아에 이런 이슈가 있는 와중에 지금 러시아에서 이런 소식 나왔죠. 텔레그램 역시 공유드린 건데 좀, 좀 특이합니다. 테스트를 거치라고 합니다. 테스트를 거치지 않은 개인 투자자는 최대 오만 루블까지 투자 가능하고, 테스트 통과한 투자자는 육십만 루블, 한국 돈으로 약 한 구백만 원까지 투자할 수 있다. 근데 기관 투자가는 금액 제한이 없이 투자할 수 있다. 음, 요런 얘기. 그만큼 러시아에서는 좀 제대로 알면은 투자해라, 이런 방향 가고 있고, 지금 방향 자체는 암호화폐, 친암호화폐적으로 저는 러시아는 갔다고 보고 있습니다. 웃기죠? 지금 전쟁 상황 속에서 뭐 이런 상황인데 암호화폐는 이렇게 움직인다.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. 미국 수-, 달러 스위프트, 스위프트 결제가 뭐 대부분 달러니까 달러 이걸 좀 피하기 위해서 지금 뭐 러시아가 암호화폐, 친암호화폐 정책으로 지금 가고 있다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그건 뭐 가보면 알 일이고, 전쟁 이슈는 전쟁 이슈, 전체 금융자산이 지금 영향을 미치는 이슈, 그리고 암호화폐는 암호화폐대로 투자자 테스트를 통해서 확실하게 지금 하고자 하는 의지가 보인다. 요렇게 러시아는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반면에 미국 인텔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기기가 공식 출시가 되었습니다. 친환경, 뭐 이에스지라고 요즘 뭐 트렌드 있는 거 아실 겁니다. 그 트렌드를 앞, 앞세워 가지고 채굴 기기를 지금 내놨는데, 이런 상황에서 채굴 기기를 내놨다. 비트코인 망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. 인텔에서까지 지금 손을 댔습니다. 이, 이 시장 지금 채굴에도 돈이 되기 때문에 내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세한 것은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뭐 차트 분석 이런 건 뭐 잘 믿진 않지만 이제는 뭐 좀 비중 줄이자고 했죠. 제가 비중 줄인다 했죠. 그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라인, 지금 그동안 부처빈 맞고 내려온 이 라인, 그리고 현재 이 라인, 그러니까 요 트렌드가 현재 지켜주고는 있습니다. 요거 깨부시기 직전까지는 한 사만 삼천 달러 선까지는 어느 정도 뭐 여지는 있겠죠. 한번 뭐 테스트할 여지는 있어 보이고, 지지 저항 잡는 것은 뭐 트위터 들어오시면 제 트위터 팔로우 하셔도 되고, 여러 가지 아니면 기타 팔로우 하셔서 정보 얻으셔도 충분히 무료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이천이십 년 당시에, 이거 코로나 떡락 당시에 만들었던 이 시나리오 저번에도 보셨을 거예요. 현재까지는 요 구간에 있네요. 이 사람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에서는 뭐 누군 택대분 이런 얘기, 얘기하더라고요. 뭐 가장 뭐 이보다 더 나은 낙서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낙서로 보셔도 되고요. 농담으로 얘기한 겁니다. 그 사람은요. 그리고 작년 부처빈 맞고 떨어져서 횡보하고 몇 번 다지고 올라갈 때 이때도 그럼 지금 패턴 현재 이때면 지금 이와 같이 모양이 만들어지면 뭐 패-, 패턴 똑같다면 이렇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요거 한번 볼게요. 라울팔인데요. 라울팔이 지금 구글 트렌드를 가지고 왔어요. 현재 투자자들의 투심이 어떤 것인가? 비트코인 보도록 할게요. 비트코인 이거 이천십칠 년 때 피크 찍었을 때, 그리고 이거 작년 여름 때 그때 한때 이슈 됐을 때 피크 찍고, 지금 어떻습니까? 비트코인 관심이 없어요. 제가 중요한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, 자 이더리움 뭐 조금 그래도 비트보다는 조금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, 저점 다지면서 구글 트렌드요. 그리고 디파이, 디파이도 뭐 그냥 그래요. 그죠? 디파이 그럼 도대체 지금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이 있냐? 자, 엔에프티 계속 말씀드렸죠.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엔에프티, 엔에프티에 관심들이 많습니다. 이걸로 지금 다 돈 벌고 있죠. 돈 벌 사람들은. 그리고 웹쓰리, 웹쓰리도 지금 올라가고 있죠. 그러니까 이쪽으로 지금 돈들이 쏠려서 비트코인이나 뭐 이런 데는 지금 다들 관심이 없어요. 그러니까 돈이 쏠리는 대로 뭐 기왕 투자할 거면 그쪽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, 전체 시장 상황이 안 좋고 너무 또 뭐 사람들이 이제 투자하지 말아야 될 가장 끝단에 있는 사람조차도 투자를 해버리면 또 시장이 어느 정도 무너지는 걸 우리는 항상 봤잖아요. 그리고 엔에프티에 대한 의견 제 앞전 영상에서도 충분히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, 그러다 보니 조금 조심스러운데 엔에프티 좀 요즘에 이 초보자들에게 엔에프티 알려준다는 카페들이 많습니다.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은 각자의 사정이 있고 빨리 돈 벌어야 되고 원금 회복해야 되고 아니면 뭐 생활비 마련해야 되고 뭐 각자의 그런 아름다운 사정은 있지만 그것을 다 뭐 이렇게 시장은 다 들어주진 않죠. 근데 아무튼 복잡하고요. 그래서 이 초보자들은 무조건 하라는 대로 카페에 들어가서 따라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허구적인 생각인데요. 충분히 이런 일 어, 일어날 수 있죠. 지갑 깔라고 합니다. 지-, 그 지갑조차도 뭐 깔라고 하니까 무슨 지갑인지도 모릅니다. 공인된 메타마스크 지갑도 아니고 개인이 만든 뭐 지갑일 수도 있고요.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. 그리고 이 번 좀 위험하죠. 그 지갑을 어디에 연결하라고 합니다. 개인 또 다른 사람이 컨트롤할 수 있게 연결하라고 하는데 그 당하고 나면 알죠. 이걸 당할 수 있어 이러시는데 그런 건 모릅니다. 당하기 전에 모릅니다. 이미 당하고 나면은 깨닫는 거죠. 지갑에 코인 집어넣으라고 하고 그 여러 명 다 뿌려놓은 다음에 어느 순간 한순간에 코인 다 어느 순간 빼가지고 한번 돌려버리면 못 찾죠. 경찰에 신고해봤자 소용없죠. 그러니까 이런 사건도 충분히 일어날 수가 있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한번 써봤습니다.